저희는 지금 이태리에서 하룻밤 자고 아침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어디지? 어디서 먹는 거람? 아, 저긴가 보다. 밥 먹을게요.
이모 컴퓨터 줬어.
커피?
왜? 피곤했는지.
너무 웃기다.
가방, 이모 가방 보러 간다고 다녔거든? 왜 이렇게 약해?
이거 맛있다. 진짜 맛있어.
빵이 추가됐어. 그때 없었는데.
맛있어.
가방 보러 다닌 날 컴퓨터 줬어?
다 흘렸네. 엄청 부드러워요.
빵 보이나?
저희는 로마에 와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 피사에 와서 점심 먹으러 왔어요. 중식. 아직 아무것도 없습니다.
맛있어?
이게 무슨 맛이에요?
옥수수 맛이야. 옥수수 맛. 이모는 좀 구수한 냄새 난다. 옥수수. 옥수수 냄새 나.
옥수수 냄새.
맥주가 맛있어.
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
양배추 김치.
양배추김치.
줘봐.
이거 맛있다.
맛있어?
애들이 좋아할 것 같진 않고 매워.
매워?
이건 아주 내 입맛이다. 김치 같은 맛이에요. 새콤하고.
이게 줘야. 하나씩 퍼줘.
토마토랑 계란. 그거 하나 먹고 싶어. 닭인가 봐요.
매워.
뭐야? 백숙이야, 백숙.
좀 더. 가방이 이모.
생선 맛있다.
그래도 잘 먹으니까 좋네.
맛있어.
알았어.
맛있네. 난 이게 맛있다.
저거 맛있어?
네. 짜서 맛있어요. 이게 맛있어요. 새콤달콤하고.
매워서? 지금은 밥 다 먹고 피사 사탑 보러 가고 있어요. 근데 진짜 말도 못하게 뜨겁고 여기 아프리카
애들 어디?
상인들이 엄청 많거든요. 근데 여기 소매치기도 엄청 심하고 이렇게 막 와가지고 이거 사라고 하는 것도 엄청 심하다고 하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오시면. 저희도 엄청 조심하고 있어요. 가방 앞으로 하고. 하, 더워. 어쨌든 피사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올라가서 마실래? 어디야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와, 좀 손 뒤로 빼봐. 아니야, 앞으로 좀.
여러분, 여기가 바로 피사의 사탑이에요. 짠! 진짜 기울었죠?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기운 것 같아요. 아, 근데 저는 조금 그늘로 가고 싶은데 가면 또 소매치기 당한다고 가지 말라 그랬죠. 이탈리아는 지금 날씨 진짜 엄청 뜨거워요. 우리나라가 이제 뭐 덥고 습하다면 여기는 햇빛이 진짜 장난 아니게 뜨거운? 그래서 선크림을 꼭 바르시길 바랍니다.
그걸 안 찍고?
여기 엄청 더워요. 짠! 젤라또! 맛있다. 레몬 맛이에요. 맛있어. 관광객의 천국입니다, 여기는. 맥도날드 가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갔어요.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나라 가서 맥도날드 한 번씩 들려보는 그런 거? 그냥 맛이 다 다를 것 같아가지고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아쉽. 아, 덥다. 하지만 날씨는 진짜 좋아요. 날씨 진짜 좋아.
이분들을 조심하세요.
아까 말했죠. 이런 건 살만하겠다. 그림 그린 거. 저희는 지금 로마로 넘어왔어요. 로마의 숙소는 그냥 엄청 앤티크한 느낌입니다. 그래서 지금 밥을 먹고 계속 밥만 먹네요. 밥을 먹고 여기 주변 구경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밥 먹고 좀 구경하려고요. 맥주도 먹고 일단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.
냄새나 펴.
저 먹을래요, 저요. 이거 7유로래요. 핵쌈. 먹어볼게요.
나도 뿌려 먹어. 고모가 해줄게. 많이 발라줬어.
설탕 왜 뿌려? 근데 숟가락 없는 거 조금 불편하다, 그지?
맛있어요.
와인 맛있네.
나 어때? 설탕 어때? 달아. 맛있죠?
맛있어?
우리 애들한테는 입맛 맞지?
빵 먹어볼까? 뭐가요? 빵? 뭐? 아, 설탕. 응. 아, 맛있는데요? 이게 나무네. 나무예요, 나무. 너 왜 찔렸대, 임석규. 우리 모녀만 보면 웃겨?
왜 또 웃었어? 빵 터졌어 또?
맛있지?
설탕 뿌리니까 더 맛있어.
응?
안 먹어.
먹을래. 응?
응.
너무 달아.
우리 가져갔네. 내 포크를 그냥 가져가셨어.
오! 어. 먹어. 스파게티 맛있었어. 미트볼.
진짜? 아, 진짜?
그래도 감튀랑 같이 먹으라고 줬나 보다.
그랬나 보다.
나무 먹어야겠다, 나무.
언니 이거 찍어 먹어봐.
아싸! <laughs> 민이가 미트볼 안 먹더라고. 그래서 아싸 했어. 우리 이거 줘야 돼, 3개짜리. 근데 이거 4개 같은데?
3개짜리 가져가 거기.
이거 3개야? 너무 큰데?
응. 오빠랑 엄마 없는데.
맛있어요? 진짜 맛있어. 치즈 진짜 많아. <laughs> 아, 근데 호박 진짜 맛있다. 그냥 호박 먹어봐. 엄마, 우산을 좀 높게 들어봐.
엄마 귀에 맞춰서 그래.
<laughs> 너무 조그매. 저희는 지금 밥 다 먹고 마트에 가고 있습니다. 마트에서 맥주 이런 거 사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맥주 또 먹게? 어? 이모 안 먹을 거야? <laughs> 아니라고는 안 했다. <laughs> 시그마에 왔습니다. 여기가 제일 큰 마트래요. 짠! 여긴 야채도 신기하게 생겼어요. 이게 뭐람? 파프리카인가? 토마토? 저희 지금 마트에 와서 과일이랑 숙소에서 먹을 거 고르고 있는데 패키지 팀원들이 다 와가지고 우르르 고르는데 조금 귀엽네요. <laughs> 다들 와가지고 같은 거 똑같은 거 사고 뭐가 맛있냐고 하니까. 아, 이거 스파게티다.
이거 사갖고 갈까?
치즈 먹을까, 치즈?
내일은 또 저녁 시간이 안 될 수 있으니까 내일
내일 저녁에 먹을 거까지 딱 그랬어, 이게.
저녁에 먹을 시간이 있을까? 내일 빡세게 돌아갈 것 같은데.
이거 제리가 좋아할 것 같다, 제리. <laughs> 제리 치즈. 톰 제리. 이거 먹어볼게요. 아마 제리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걸로. 그리고 이제 뭐 살 거지? 맥주. 맥주. 이모 여기 엄청 많은데요?
그래?
네, 되게 많은데?
여기 갖다 놔.
이거 봐. 이게 1유로 조금 넘어요. 그러니까 2,000원도 안 하는 거지? 와, 이거 봐. 이거 타이거 새우 아니야? 뭐 마실래?
짜잔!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. 아, 어두워졌다. 내일은 무슨 섬에 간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카프리 섬. 카프리라는 섬에 갈 거고, 제가 어제 파리 영상에서는 엔딩을 못 찍었죠. <laughs> 어쨌든 이번 영상도 여기까지가 끝이고요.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제 인스타에 들어오셔서 많은 댓글랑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<laughs>